한국에 계신 분이 직접 미국에 투자할 수 있나? Yes, 있습니다.
있습니까? 예.
사인할 게 네 가지가 있어요.
음, 음.
사인할 게 네 가지. 하나는 어, 구글 해보십시오. 더블유 에잇 비이엔이라는 폼이 있습니다.
음. 음.
더블유 에잇, 넘버 에잇, 어, 더블유 팔 벤.
W, 더블유 팔? 예, 예, 예. 벤.
그거는 뭐냐면 서약, 서약서예요.
서약서. 예.
미국에서 미국 Uncle Sam에다가 네가 당신이 이만큼 벌어간 거에 대해서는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든 어, capital gain tax를 내겠습니다 라는 거에 싸, 서명하는 거예요.
예. 예. 사, 서명 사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그게 필요합니다.
음.
여권, 여권 앞 사진이 필요합니다.
음.
여권 번호.
예.
그 다음에 지금 있는 사시는 주택, 예, 자료가 필요해요.
음.
그 다음에 어카운트를 오픈하겠습니다는 일반적으로 여기서 오픈하는 어, 미국식 양식이 있어요. 이 사람이 그 사람이 맞는지, 어디에 사시는지, 가족 관계는 얼마나 되는지, 어, financial 목표는 뭔지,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이 얼마인지 이런 거에 대한 영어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어, 쭉 써시고 저한테 사인을 주시면은 어, 우리가 이제 custodian이거든요.
음.
뱅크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뭐 티디 아메리트레이드의 뱅크가 따로 있습니다.
음,
그럼 뱅크에 어, 어카운트가 개설이 돼서 어카운트가 트랜스퍼를 글로 되는 거예요.
음.
저희 저희 개인 어카운트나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이제 국가 간의 계약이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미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은행이 여기서 하게 되면 저희가 그, 그거를 통해서 자산이 들어오는데 들어오면은 들어오기 전에 어카운트 넘버만 있으면은 거기서도 이 앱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그거에다 사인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retirement fund는 retirement fund라는 것에 대해서 또, 어, 어, 또 해서 안전하게 투자하겠습니다는 또 서약서가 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거를 다 주시면은 저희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산을 운영하는지 볼 수가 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 이외에 어, 이익에 대한 세금 보고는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예, 한, 제가 개인 방송에서 분명히 제가 그런 리, 그 demand들이 많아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금을 보고할 때 크게 나눠서 개인은 두 가지가 있어요. 텐, 텐, 아, 나인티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월급을 받아서 하는 거고, 텐 나인티나인이 있고, 이 텐 나인티나인은 저희 같은 사람입니다.
예.
저희는 세금을 굉장히 많이 떼요. <laughs> 예.
아, 예.
그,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더 많이 떼요, 저희는.
미국 세금 엄청 뗍니다, 여러분. 예.
음, 그런데 한국 분들은 어, 비아이, 비이엔이라는 게 있어요. 그 외국인들, 그러니까 한국이 선진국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세금을 떼서
음.
뗄 수 있다는 데 대해서 미국 그, 그 사인을 하게 되면은 한국에서 직접 투자가 가능합니다.
예. 음.
근데 세금은 아, 크게 나눠서 capital gain tax가 있어요.
예.
Capital gain tax 중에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Short term은 삼백육십오 일 전에 사고 실질적으로 팔았을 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팔았을 때, 아, 세금, 그래서 내가 short term으로 gain이 있다, 소득이 이익, 이익이 생겼다 그러면 세금이 요율이 이제 나이에 따라 따라서 세금 bracket이 또 달라요.
음. 예. 음. 음.
자기 얼마나 버느냐에 따라서 보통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 사이가 되는 거죠.
음. 예. 예.
지금 한국은 금융소득 그 투자 주식을 통, 통해서 어, 세금이 이십이 퍼센트로 지금 물, 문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좀 적을 수가 있다, 더 적다라고 할 수가 있죠.
예. 미국에서 부자는 이티에프를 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과 맞물려 가지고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예, 예, 예. 어, 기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본.
예.
금융상품은 옷이고요. 여러분들의 어, 체형이나 키나 몸무게에 따라서 그 금융상품을 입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티에프가 좋다 나쁘다는 말 자체가 잘못된 말이죠.
음. 예.
그래서 누구한테 왜, 왜 이 금융상품이 맞느냐 이런 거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 것이 그분의 지금 경제 상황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삶의 목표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 이, 그 다음에 그, 그분의 리스크 프로파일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음.
얼마나 많은 리스크를 가, 아, 가지시기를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어, 금융상품이 선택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상품, 제가 개인적으로 다루고 있는 금융상품의 숫자가 육천오백 개예요. 예, 그런데 육천오백 개 중에 예, 그분한테 맞는 옷을 입히는 건데, 아, 이렇게 질문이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육천오백 개.
그러니까 펀드 중심으로 말씀을 하게 되면은 좋다 안 좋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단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ETF 상품은 어, 포트폴리오 매니저를 어, 간접적으로 하이어해서 어, 그, 그 포트폴리오한테 내가 간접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직접 투자가 아니니까 그 안에, 예, 간접 투자죠, 일종의.
아, 간접 투자죠. 예, 예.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매니저가 안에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큐큐큐 같은 경우는 아, 에스앤피 오백죠.
음.
거기에 연동이 돼서 그 상황에 맞게 점점 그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많이 연동이 돼, 있, 돼 있겠죠.
음.
지수가 지금까지는 커왔기 때문에 안전한 투자라고 할 수는 있지만 어떠한 투자 아, 자냐에 따라서 어, 이 투자 상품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다.
음.
단, 이 미국의 이티에프와 무엇과를 비교하냐에 따라서 그 결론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음.
한국에서 코스피를 예를 들면은 십 년 전에 투자하셨으면 이천이었을 거예요.
음. 예.
지금도 이천이백이거든요.
이천, 예.
그러니까 일 년에 일 퍼센트밖에, 일 퍼센트도 올라가지 않은 거예요.
예.
Compounding 됐다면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마-, 근데 십 년 전에 이티에프에 투자했으면 이거보다는 훨씬 outperforming 할 수 있었죠.
예.
근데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에 투자를 하시면은 한국에서 너무나 많은 이 투자 상품을 권하는, 아, 그런 기관들이 이티에프에 너무나 많은, 음, 그 강조를 하다 보니까 너무 ETF 쪽이 커지는 것이 아닌가라고, 어, 하-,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골고루, 어, 잡곡밥을 먹어야 되는데 계속 쌀밥만 먹이는 거, 어, 그런 거는 올바른 투자 습관이 아니다.
예. 쌀만, 예, 예, 예.
그리고 모든 국민이 대부분의 또 분들이 이티에프만 투자하는 건 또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좀 말이 안 돼, 예.
그러니까 다양한 상품을 골고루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데 그 부분이 가지고 있는 상황, 경제적인 상황, 그 다음에, 어, 이게 재정적인 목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거기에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다.
안 맞을 수도 있다.
근데 그거를 잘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게
어, financial planning이다.
financial planning이다.
예, financial planning이 여러분한테 중요하다.
아, 예. 포트폴리오보다는 financial planning이다.
예, 예.
예.
삶의 목표가 여러분들이 다 있다시피 금융상품을 사는 목표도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각각에 맞는 financial planning이 예, 필요합니다.
예.
우리가 아, 노동을 통해서, 어, 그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거는, 어, 길어야 이십 년, 이십, 삼십 년밖에, 삼십 년도 안 돼요.
음.
나머지 우리가 백 세 시대에 삼십 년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 한국 같은 경우는 특히 미국은 뭐 정년이 좀 늦지 않습니까?
음. 음.
정년을 안 지키고 더 오래 건강이 허락하면 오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참 많습니다. 나이에 대한 discrimination은 없습니다. 이, 이 나라에서는.
음.
어, 예를 뭐 심지어는 오십 세 넘어서 그, 그 폴리스 아카데미 경찰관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예.
여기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한국은 오십 대 초반, 사십 대 말만 되더라도 어, 약간 조직에서 보면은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해봐 군대 갔다 오면 한 이십 년 정도 일하는 건데 나머지는 어떤 어떻게 우리가 경제 소득을 할 것이냐. 그래서, 그래서 미국에 있는 금융 상품들이 한국보다는 훨씬 안전하다라고 얘기는 할 수가 있습니다.
음. 훨씬 안전하다라는 거죠.